네, 저희 부동산 따라잡기 시청자분들의 고민 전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혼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동산에 관련된 고민들 실력 있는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오늘도 전화 주시기 바랄게요. 네, 그럼 오늘 열려있는 상담번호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02511-0105번, 02511-0105번 열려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부동산 고민 있으신 분들은 이 번호로 바로 연결 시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상담 함께해 주실 전문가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도시계획연구소의 서기섭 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서울 아파트가 이제 상승 커브를 지금 그리고 있죠. 그래서 0.02% 정도 일주일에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강동구 같은 경우가 0.2%로서 서울 상승률보다 훨씬 많이 상승을 하고, 송파나 은평구 뭐 이런 데가 0.4%에서 0.8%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강남구와 서초구 같은 경우는 서울 시내 평균과 똑같죠. 0.02% 정도 상승을 하는데 문제는 상승률이 아니고 커브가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잠실주공 5단지 같은 경우도 한 1,000만 원 정도 상승을 하였고, 둔촌주공도 한 2천만 원 정도 상승하는 반면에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한 3,600세대 정도 입주를 하고 있는데요. 한 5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적인 요인과 마이너스적인 요인이 상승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상세 요인이 있는데 플러스적인 요인으로서는 정비 계획이 통과가 됨으로써 재건축 단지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마이너스적인 요인은 금리 인상과 이제 대출 규제입니다. 따라서 재건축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보합세를 유지할 걸로 보여주고, 전세 시장은 1월달, 2월달에 비수기이고 또 물량이 많이 증가함으로써 안정된 모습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전주 대비 서울 아파트가 다시 상승 커브를 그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으로의 추이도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요. 오늘은 도시계획연구소 서기섭 대표와 또 상담 본격적으로 해드릴 거예요. 네, 저희 그럼 고민 전화 받는 동안에요. 이번 주 부동산 이슈부터 살펴보고 갈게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하셨어요?
네, 이제 서울시 이제 대표적인 재건축 단지가 두 군데 있는데요. 반포 잠원 라인하고 잠실 라인이 있습니다. 이러한 곳에서 한 10,000세대가 넘는 대규모 단지들이 정비 계획안이 통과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강변에 있는 대표 단지로서는 이제 반포 1단지를 들 수가 있겠죠. 반포 1단지가 1, 2, 4주구가 있고 3주구가 있는데 1, 2, 4주구가 통과를 시켰다. 1, 2, 4주구가 한 2090세대에서 이게 한 4,600세대까지, 4,700세대까지 한 130% 정도 많은 숫자로서 통과가 되었고요. 3주구 같은 경우도 한 1,500세대에서 3,000세대로 지금 통과가 될 걸로 지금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러한 것들이 거의 한 8,000세대 정도 되고, 신반포 3차 경남 같은 경우도 또 한 3,000세대 정도 돼서 이제 10,000세대 이상이 앞으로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정비 계획안이 통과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수권소위원회에서 한 번 더 논의를 하긴 하는데 일단은 사실상 통과가 되었고, 진주 아파트하고 미성 크로바 같은 경우는 이제 심의 통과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진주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게 1,500가구 정도 되는데 2,870가구로서 거의 한 100% 정도 가구 수가 늘어났다. 한 8, 90% 이상 늘어난 거죠. 그리고 미성 크로바 같은 경우는 이게 1,600가구 정도 되는데 1,300가구 정도 되죠. 1,300가구 정도 되는데 1,900가구로서 한 50%, 600가구가 늘어났습니다. 따라서 진주하고 미성 같은 경우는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빨리 갈 것이다. 특히 진주 아파트 같은 경우는 세대수가 1,300세대가 늘어남으로써 상당히 상승률 자체가 앞으로 지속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반포 1단지 같은 경우는 2012년 이후에 5번이나 보류를 시켰습니다. 5번. 다시 말해서 1년에 한 번, 지금 2017년이잖아요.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보류를 지금 시켰기 때문에 42층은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2017년에 통과를 된 게 35층으로 통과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신반포 3차나 경남 같은 경우도 높이 35층, 35층 다 통과를 시켜주는데 잠실 주공 5단지는 50층을 추진하기 때문에 이거 안 된다는 것입니다. 논의 자체를 하지 않고 배제시켜버렸습니다. 2월 달에 이제 다시 할 텐데요. 따라서 이 강남 재건축 이후에 전매 제한이 입주시까지 지금 전매 제한이 돼 있고, 청약 요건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가 세대 요건도 강화가 되고 5년 이내에 당첨이 되는 사람들을 제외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강화가 돼서 냉각이 되었는데 지금 호가가 상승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가 2017년 말에 이제 유예가 끝남으로써 2017년 말까지 관리처분을 신청하려면 2월 달에 인가를 받아야 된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조합 관계자들 같은 경우도 2월 초에 심의를 마무리하겠다. 따라서 2017년 말까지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신청하겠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한번 그림으로 살펴보면 잠실 같은 경우는 이제 통과가 되었고요. 반포 같은 경우는 이제 조건부 통과인데 사실상 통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진주하고 미성 크로바가 이게 한 5,000세대 정도 되고요. 5,000세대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장미 아파트라고 있습니다. 장미 아파트가 5,000세대, 잠실 주공 5단지가 6,000세대에서 신천역, 잠실역 주변으로 해서 한 10,000세대 이상이, 16,000세대 정도가 앞으로 재건축이 시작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이거는 이제 오케이고, 이거는 시간이 한 10년 이상 걸릴 겁니다. 장미 아파트 10년, 그 다음에 잠실 주공은 5년 해서 이거는 바로 시작이 되고 5년, 10년 뒤에 꾸준히 물량이 나오기 때문에 반포 잠원 라인하고 잠실 라인은 한 13, 3억, 13억에서 14억 정도, 잠원 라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18억, 19억까지 가고 있죠. 85제곱미터 국민주택 규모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한 15억에서 16억 선에서 안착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5년, 7년 뒤에는 강남 재건축이 상승폭이 상당히 제한적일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반포주공 1단지 같은 경우도 108제곱미터 같은 경우 26억에서 23억대까지 떨어졌다가 다시 한 1억 5천 정도 호가가 올라서 25억대로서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서초구 같은 경우는 지금 호재가 하나 더 있는데요. 서초구 같은 경우는 이제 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하는 것이죠. 그래서 6km를 지하화해서 서초구에서 도시 경쟁력 공간구조 개편에 대한 타당성 조사를 했는데 이게 1을 넘으면은 타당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1.1입니다. 비용이 4조 3천억이 들어가고요. 편익이 4조 8천억이기 때문에 그만큼 편익이 많다라는 것이죠. 비용 같은 경우는 4조 3천억인데 지하화 공사비하고 업무 상업시설 개발비 이런 게 비용으로 들어가고, 편익 같은 경우는 이제 환경 개선하고 임대료 수입, 근린생활시설 합치면 이게 한 4조 8천억 정도 편익이 생기고, 또 부수적으로 경제적 효과도 생기는 것이죠. 경제적 효과가 생산 유발 효과와 부가가치세 유발 효과, 따라서 일자리를 3만 9천 개 정도 창출을 하면서 생산 유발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자원 확보가 이제 문제죠. 재원 확보가. 그래서 롯데7성 코오롱부지 공공기여금이 한 2조 6천억 정도 되고요. IC, 반포 IC, 서초 IC, 양재 IC를 매각을 해서 2조 6천억, 다시 말해서 5조 2천억을 일단 확보를 해서 시행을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지하 이제 1층이 있고요. 지하 1층이 있고 지하 2층, 지하 3층이 있어가지고 8차로를 20차로로, 8차로에서 12차로 정도 되는데 거의 2배 이상을 차로를 많이 만들고 지하를 휴먼웨이를 만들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수혜를 받는 아파트들은 이제 반포 자이 아파트라고 있는데요. 신반포 8차, 이거 재건축 아파트, 반포 자이 아파트, 서초 래미안, 이거 10년 넘었는데요. 서초 래미안, 그다음에 무지개 아파트, 서초 우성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앞으로 한 15,000세대에서 2만 세대가 앞으로 수혜를 독독히 받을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서기섭 대표와 부동산 이슈까지 함께 만나봤고요. 그럼 저희 상담번호 02-511-0105번으로 관련 전화 바로 받으면서 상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먼저 걸려온 전화부터 바로 연결해 볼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고민 있어서 전화 주셨어요?
네. 네, 제가 그 거여 4단지 아파트에 살고 있는데요.
네.
전세로요.
네.
그 이쪽 아파트를 매수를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그 재건축 쪽으로 추진되고 있는 가락 극동이나 가락 우창 쪽으로 매수를 하는 게 나을지 궁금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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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지금 보고 계신 아파트가 거여 4단지하고 가락극동하고 가락우창 보고 계신다고요?
예, 예. 네.
네, 그럼 실거주 목적으로 이제 매수를 하시는 것 같은데 평소 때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네. 그 가락 극동이나 우창이 다 24평, 29평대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새 아파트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거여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가 97년에 지금 입주를 해서 한 20년 정도 됐죠.
예. 네네.
그리고 이제 극동이나 우창을 말씀하셨는데, 이런 아파트들은 한 30년 정도 된 아파트 지금 보고 계시는 거죠.
네. 네네.
그래서 일단 이제 극동 아파트하고 우창 아파트 한번 방문해 보셨나요?
예, 예.
이게 한 500세대 정도 되고 이게 한 250세대 정도 되죠.
네. 예, 맞아요. 예.
이런 것들이 이제 84년도, 85년도 뭐 이럴 때 준공이 돼서 이 가락 상하 아파트 같은 경우도 지금 안전진단을 통과해서 이쪽에 지금 이슈가 되고 있어요.
네.
첫 번째, 이게 재건축이 되면 재건축 후 수익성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네.
수익성이 있다. 그 이유는 여기 래미안 파크팰리스라고 이것도 한 10년 전에 재건축한 아파트가 있죠.
네. 예, 예.
이 아파트가 30평대가 한 8억을 좀 넘어가요. 8억 한 2, 3천 정도 가고 25평대가 한 7억 정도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30평대가 8억 원을 넘어가면 사업성이 있는 지역이에요.
예, 예. 네. 네.
일단 지역 자체는 거의 1, 2, 3, 4단지보다 이쪽 지역이 더 낫습니다.
아, 예.
예, 일단 지역은 나은데 두 번째 그러면 이게 극동 아파트냐 상하 아파트냐라고 봤을 때 이 극동 아파트냐 우창 아파트냐고 봤을 때 극동 아파트가 한 220% 정도 현재 용적률이 이렇게 높게 나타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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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게 15층짜리죠?
네. 네네. 그 정도 되더라고요.
이 우창은 몇 층짜리인가요?
우창도 12층 정도? 12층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12층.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180% 정도 용적률이 나와요.
예, 예.
현재 용적률이. 현재 용적률은 낮을수록 좋습니다.
예, 예. 네.
가락시장 같은 경우는 78%에서 뭐 300%를 가는 거하고 이렇게 뭐 220%에서 300%를 가는 거하고는 이건 하늘과 땅 차이예요.
예. 네. 예, 예.
그래서 사업성을 봤을 때는 극동 아파트가 조금 더 단지수도 크고 좋습니다.
예, 예.
그래서 두 개 중에서 선택을 하시면은 우창 아파트를 선택하셔야 된다.
네. 아, 우창이요?
예, 두 개 중에 선택을 하신다고 하면.
음, 네.
그런데 두 번째로 이제 사업 속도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속도.
네네.
그래서 우창 아파트 같은 경우는 단지 세대수도 좀 적을 뿐더러 상하 1차보다는 지금 약간 떨어져 있잖아요.
예.
상하 1차는 딱 붙어 있는데 그래서 속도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재건축 아파트를 나는 재건축 아파트에 들어가 살아야 되겠다 하면 오히려 상하 1차를 노리는 게 낫다.
늦어요. 예, 예, 예. 예. 네. 네.
두 개 중에서는
아, 예.
우창이 낫고 이 세 개를 비교를 하면은 상하 1차, 상하 2차 같은 경우 용적률이 또 높아요.
예.
그래서 재건축으로 봤을 때는 상하 1차가 나은데 제가 권장해 드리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위례 신도시가 7,800세대가 2017년 말부터 분양을 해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2017년 말부터서 7,800세대, 올해는 한 699세대, 700세대 정도 분양하고 내년 상반기에 뭐 한 2,500세대, 하반기에 2,500세대가 분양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바로 지금 매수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지금 재건축이 올해 조정을 어느 정도 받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먼저 첫 번째로 청약을 해보세요.
네.
첫 번째로 이거를 청약을 해보시고 안 되면 그때 사도 지금보다 가격이 많이 안 올라가 있어요.
아, 아, 아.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하락할 수가 있으니까 재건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해서 먼저 위례신도시를 노려보고 그 다음에, 그렇죠.
아, 아. 아, 예. 북위례를 말씀하시는 거죠?
북위례. 지금 남위례는 다 끝났고 이게 13,000세대가 나오기 때문에 북위례를 먼저 노려보고 상하나 우창 중에서 선택을 하시는 게 맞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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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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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예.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북위례 아파트를 청약해 보시는 것도 한 번에 이제 좋은 방법일 것 같으니까요. 참고해서 좋은 결정 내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전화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분 전화 바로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떤 고민 갖고 계신가요?
제가 그 용인시 기흥구 기흥구청 근처에요.
네.
상가 건물 3층 있거든요.
네.
거기 그 한 칸 전용이 143평인데 그 가격은 9억 7천이고요.
네. 네.
그 월세 수익 목적으로 좀 투자를 해볼까 하는데 지금 그게 고민이 돼요.
네.
결정을 쉽게 내리지 못하겠네요.
네. 지금 3층에 상가라고 하셨는데 혹시 월세 수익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알고 계세요?
현재 그 세입자가 1억에 400만 원이더라고요.
1억에 400 정도요. 네, 알겠습니다.
네.
기흥구청 근처의 3층 상가 투자 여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상가 투자 많이 해보셨나요?
아니, 많이는 해보지 않았고요.
네.
오래 전에 한번 조그만 거 해본 적밖에 없어서 경험은 사실 없어요.
네. 기흥구청 같은 경우는 이제 옆에 보면은 이제 중심 상업시설이 지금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용인 같은 경우는 한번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용인시가 인구가 100만인데, 제일 많은 게 이제 기흥구죠. 기흥구가 한 40만 정도 되고, 그다음에 수지구, 뭐 처인구 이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로 상가 투자를 하실 때는 유동인구를 보셔야 됩니다. 유동인구.
네.
유동인구하고, 그다음 key tenant라 그래가지고요. Key tenant, 이제 대형 마트랄지 아니면은 영화관이랄지 이런 게 그 빌딩 안에 들어가 있으면 좋죠. 그래서 유동인구하고 key tenant가 확보가 돼 있느냐, 다시 말해서 상권이 확장이 될 가능성이 있느냐를 먼저 봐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수익률이죠. 수익률.
수익률. 세 번째로는 임차인입니다. 임차인이 현재 들어가 있느냐, 임차인이 지속적으로 들어올 수가 있느냐라는 건데, 수익률은 지금 1억에 400만 원이라고 그러셨나요?
네.
이게 매매가가 얼마인가요? 매매가가.
9억 7천이에요.
9억 7천. 그러면은 4,800만 원, 1년으로 4,800 잡고 8억 7천이면은 이게 뭐 한 5%대, 5.5 뭐 이렇게 5%대 초반 나오고, 등기비를 포함해도 5%가 넘는 지금 상황입니다. 따라서 이 임차 계약서를 이제 꼼꼼히 살펴봐야 되는데요. 이게 지금 평수가 140 몇 평이라고요?
143평이거든요.
143평이면은 뭐 한 70평씩 두 개로 나눠서 70평으로 두 개로 나눠서 하면은 수익률이 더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로 유동인구를 살펴보고 수익률은 5%대니까 괜찮습니다. 괜찮고, 그다음에 임차인이 상권이 확정이 되고 key tenant가 들어가 있다면 임차인이 현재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런 게 70평짜리로 해가지고 임차인이 나가더라도 70평짜리로 두 개로 쪼개서 임대를 놓을 수 있는지 이 세 가지를 살펴보고 투자를 하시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이제 말씀해주신 세 가지를 한번 꼼꼼히 체크를 해보시고요. 신중하게 투자 결정 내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계속해서 다음 시청자분 전화 바로 받아볼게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전화 연결이 잘 안 되고 있는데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전화 상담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문자 상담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문자 사연 화면으로 바로 만나보시죠. 네, 7265님이 보내주신 문자 사연입니다. 판교 봇들마을 4단지 34평 보유 중인데 매도해야 할까요? 보유할까요? 10여 년 전에 4억에 분양받았고 현 시세 7억에 전세 5억 5천만 원 임대 중입니다. 매도를 생각하게 된 계기는 가격이 많이 안 올라서인데요. 7억 5천만 원까지 갔다가 7억에서 제자리 걸음 중입니다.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이제 판교 봇들마을 4단지에 대한 상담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상담 내용 지금부터 확인해 보시죠.
네, 판교 같은 경우가 지금 분양을 한 32평 85제곱미터 기준했을 때 한 3.3제곱미터당 1,200만 원 했죠. 그래서 판교 같은 경우가 34평 기준했을 때 이게 4억에 분양하던 게 지금 한 7억 정도 가고 있어요. 7억에서 7억 4천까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8억까지 올라갔다가 8억까지 갔다가 지금 다시 약간 지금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판교 같은 경우는 입지가 굉장히 좋죠. 판교 같은 경우는 한 3만 세대 정도로서 분당 위에 있고, 첫 번째로 판교가 입지가 좋습니다. 입지가 good 좋습니다. <laughs> 영어 한번 써봤어요. Good. 입지가 좋고, 두 번째로 그런데 이게 이제 1단지, 풍성신민주가 1단지, 이게 제일 먼저 들어왔고, 이지더원, 휴먼시아 3단지, 4단지, 5단지 이렇게 있는데, 그러면 이러한 것들이 얼마만큼 지속적으로 가격이 올라갈 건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견해로는 여기는 30평대가 대부분입니다. 40평대도 있고 30평대가 대부분인데 25평이 없어요. 25평 희소성이 있습니다. 희소성. 그래서 따라서 30평대를 보유하고 있다고 하면은 매도 전략을 취해야 되겠다. 30평대. 두 번째로 입지는 좋으나 33평, 34평 이런 거는 매도를 해야 되겠다. 25평은 이 동판교 쪽에서 이 단지 한 단지밖에 없어요. 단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 4단지에 지금 25평이 있는데 이게 25평을 보유를 해야 되겠다. 다시 말해서 희소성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매도를 하고 어디로 갈 것이냐? 매도 후 전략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뭐 당장 돈이 급하게 필요하시면 뭐 그쪽으로 가야 되겠지만은 앞으로 재투자를 하실 때는 이제 판교가 상당히 좋은 지역입니다. 판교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판교가 좋은 지역인데 4억짜리가 거의 2배 가까이 올랐기 때문에 그만큼 앞으로 상승률 자체는 좀 떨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이 판교 같은 경우보다도 이제 신축 이제 보금자리 주택이나 이런 게 있는데, 판교는 판교 IC 이제 밑에 있는 상당히 강남에서 뭐 한 15km 정도, 10km 이상 지금 떨어진 지역에 판교가 위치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 강남 공공택지지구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곡 2 공공택지지구, 내곡지구. 이런데 이제 강남 포레스타라고 그래가지고 1단지부터 뭐 4단지, 5단지, 6단지 쭉 있습니다. 이 포레스타를 가면은 여기 가면은 이거 매도하시면 뭐 7억대 초반 정도 되니까 25평을 매수하실 수가 있어요. 25평을 매수 후 보유를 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이 세곡지구 같은 경우는 리엔파크 뭐 이런 단지들이 있는데요. 리엔파크 여기 보면은 30평대를 뭐 7억대 초반에 이 금액 정도 매도를 하고 갈아타면은 이쪽으로 갈 수가 있다. 물론 이제 조금 더 여력이 있으면 여기에 포레스타 내곡지구에 33평을 노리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이거는 이제 현재 시청자님이 갖고 있는 자금에 비춰봤을 때 이거는 조금 부담이 되는 것 같고, 7억대 초반에서는 포레스타 25평이나 리엔파크 33평을 매수하는 것도 현재 있는 판교의 투자 수익률보다는 앞으로 미래 가치가 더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제 판교 봇들마을 같은 경우 30평대라면 매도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재투자도 고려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문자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저희 시간 관계상 방송 중 상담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상담받지 못하신 분들 위해서 세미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네, 주제는 2017년 부동산 투자 전략과 부동산 세금 절세 팁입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진행되는 세미나고요. 서기섭 대표와 박준근 이사가 진행합니다. 장소는 신논현역 1번 출구 인근이고요. 접수 문의는 02-511-0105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